오늘은 고성입니다. 앞서 영상에 보셨듯이 AI도 이 프라이드 차량은 중고차 수출을 추천합니다. 고객님께서 유튜브를 통해서 연락을 주셨고요. 고성의 딜러분들께 차량 매각을 위해 연락했지만 금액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차량은 국내에선 인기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차주분은 그냥 떠나보내기가 너무 아쉬웠습니다. 주행거리가 11만 킬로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연락을 주셨고 제가 중고차 수출 매입가를 최고로 잡아드렸습니다. 매입 금액을 말씀드리고 그날 바로 방문해서 매입 완료했습니다. 프라이드 차량은 저 원무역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